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정말 위풍당당한 안전이란 생각이 바로 떠오를 만한 볼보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등록한 이천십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 네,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볼보의 엑스씨 육십 디 포 등급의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이 차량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실 건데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 마지막 날. 내가 십삼 년식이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외관적으로 지금 앞부분 확실히 좀 당차 보이는, 그리고 좀 누가 봐도 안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앞에 유리창에 보시면은 시티 세이프티라고 저 보이시죠 지금? 네, 카메라 좀 한번 보여주세요. 시티 세이프티, 네, 말 그대로 도시에서 조금 더 안전하기 위해서 앞에 이 센서하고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의 별명이 알아서 서는 차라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좀 낮은 주행거리에서 튀어나온 거 미처 못 발견했어요. 차가 알아서 서주는 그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정말 안전적으로 확실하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쭉 와서 보여주세요. 휠. 네, 요거는 그냥 와서 접사로 <laughs> 보셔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휠에 기스 전혀 없습니다. 지금 엑스씨랑 이런 음각까지 들어가 있고요. 휠 기스 없이 되게 깔끔한 상태 유지되어 있고요. 타이어 봐드리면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부분으로 보셨을 때 지금 옆에도 문콕 기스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에스유브이의 느낌, 거기에다가 약간 뒤에 올라가는 느낌까지 좀 스포티함도 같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부분으로 보셨을 때 지금 사이드미러 밑에도 여기에 뭔가 센서 같은 게 하나 있죠. 네, 이 볼보에서 안전을 생각하다 보니까 제일 걱정되는 게 바로 사각지대였나 봐요. 그래서 사각지대 경보장치가 제일 먼저 시행됐던 게 바로 볼보입니다. 그래서 정말 큼지막한 센서가 딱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문콕 기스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 루프 레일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엑스씨라고 딱 마감이 되어 있는데 확실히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안 꾸민 것 같은데 꾸며져 있는 듯한, 요즘 그런 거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네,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멋이 나는 그런 느낌을, 어, 보여주고 있고요. 뒤에 휠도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에 타이어도, 네, 뒤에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남았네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타이어 상태도 지금 충분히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볼보는 확실히 뒤태예요. 네, 이 뒤태 보시면은 이 볼보에서는 이렇게 좀 일자로 이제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길게 들어가 있는데 요것도 안전 때문이에요. 왜냐, 이쪽에 있는 것보다 좀 더 길게 해서 브레이크 밟았을 때 멀리서도 볼 수 있게끔, 네, 그러면서도 디자인적인 요소까지 만들어 집어넣은 게 바로 이 볼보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도 전동이에요. 좋죠. 네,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 있고 지금 트렁크 관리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 지금 공간도 그렇지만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롤 스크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뭔가 좀 누가 봐도 안전할 것 같죠. 네, 뭐 비상 키트? 뭐 이런 거 들어, 요, 아, 요거는 아, 요렇게 짐 움직이지 않게 칸막이까지 또 있네요. 짐 앞에다 실었을 때 뒤로 이렇게 굴러다니지 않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비상 키트 보시면은 이쪽에 진짜 네, 안전하게 사람들 다쳤을 때 비상 키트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것까지 다 구비가 되어져 있는 게 바로 볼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한번 닫아 드릴 건데요. 네, 요것도 잘 보셔야 돼요. 안전한 트렁크인데 이게 전동이잖아요. 네, 트렁크 닫을 때도 살짝만 걸려도 지금 힘 거의 안 들어갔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바로 올라가죠. <laughs> 네, 머리 갖다 찧어도 안 아플 정도로 바로 살짝의 충격만 감지돼도 다시 올라갑니다. 이런 걸 보고 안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이 트렁크 열었을 때 여기 등 들어온 거 보셨나요? 네, 정말 길게 예쁘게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뭐 당연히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부분으로 보셔도 지금 뭐 문콕 기스까지도 없습니다. 외관적으로 지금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은 요 볼보 엑스씨 육십 차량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봤으니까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네, 스마트 스타트 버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어, 이 차량은 디젤 엔진이긴 하지만 지금 생각보다 그렇게 진동이나 소음이 시끄럽진 않아요. 네, 그리고 이 차량 옵션들 중에서 제가 보기엔 이 차량은 다른 옵션보다는 안전 쪽의 옵션을 많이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운전석, 조수석은 둘 다 전동 시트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트가 인체 공학적으로 얘는 뭔가 안전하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네, 지금 보시면은 헤드레스트 부분도 일반적인 이제 그 차량들과 틀리죠. 네, 이렇게 딱 머리가 닿았을 때 딱 편한 느낌으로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되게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네, 거기서 한번 보여주세요. 네, 비엘아이에스. 네, 이게 바로 사각지대 경보 장치입니다. 네, 그래서 사각지대에 차가 들어왔을 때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즘 사각지대 경보 장치 찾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 차량도 그게 제일 먼저 초창기부터 제일 발달된 기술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이쪽 오른쪽으로는 이제 오디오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디오 버튼, 트랙 버튼 들어가 있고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지금 핸들 딱 봐도 뭔가 딱 안전할 것 같은, 너무 안전을 강조하나요? 근데 이 볼보가 안전을 엄청나게 강조하는 회사예요. <laughs> 네, 그리고 이 차량 위로 한번 보시면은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한번 개방 한번 해볼게요.
뭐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 열리면서 뭐 걸리는 소리나, 네, 레일에서 뭐가 껴있는 그런 소리도 나지 않고요. 어, 열리고 닫힘도 지금 부드럽게 원터치로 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커버도 이렇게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커버를 손으로 열고 닫지 않으셔도 돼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일단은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는 요 위로 따로 빼주셨습니다. 네, 기계 들어가 있죠. 근데 볼보에서 아예 볼보 마크가 붙어 있네요. 볼보 자체에서 붙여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채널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네, 시트에서 벨트를 안 매면은, 네, 벨트가 지금 안 맸다고 이렇게 표시등이 나와요. 네, 이런 것도 안전하게, 네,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 그리고 운전자가 뒤에서 앞에서든 시트를 안, 아, 벨트를 안 맸는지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표시등까지 들어갑니다. 정말 안전만 생각하는 이 안전 멋쟁이들. <laughs> 이쪽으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은 어, 이제 지니 쓰리디 내비게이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용하기 딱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후방 카메라와 함께 앞뒤 이렇게 감지 센서가 들어가죠. 네, 앞에 있는 물건도 그리고 뒤에 있는 것도 다 감지할 수 있게 센서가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되게 선명해요. 깔끔하고. 네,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비상 깜빡이 버튼이 정 가운데 손이 딱 잘 닿는 위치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씨디 플레이어 기능, 그리고 이 밑으로 보시면은 오디오 컨트롤 할 수 있는 기능들과, 예전엔 제가 이런 설명 많이 들었어요. 저를 많이 닮은 듯한. 근데 이제 요 정도는 아니죠? 네, 좀 더 얇아졌어요. <laughs> 네, 이런 송풍구 버튼하고 dual full auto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삼 단으로, 어, 요쪽, 요쪽에 표시가 돼요. 열선 시트. 네, 삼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계별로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기어 노브가 확실히 좀 뭔가 크리스탈 느낌? 네, 투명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좀 봤을 때 좀 되게 예쁘다라는 느낌, 네, 영롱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로도 수납 공간이 또 있어요. 네, 요 뒤로도 좀 깊죠. 여기로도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 이 우드 느낌이 정말 너무 좋네요. 네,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컵홀더, 그리고 이쪽으로는 수납 공간 또 들어가 있는데요. 뭐 되게 깊네요, 생각보다. 그래서 사용하신데도 전혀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앞자리 옵션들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봐 드렸는데요. 좋아할 만한 옵션들 꽉 차 있고 거기에 안전에 대한 옵션도 꽉 들어가 있죠. 이렇게 앞자리 공간 살펴봤으니까 이제 뒤로 가서 뒷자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습니다. 뒷자리 공간도 충분히 여유로워요. 네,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시트를 이렇게 좀 파놔가지고, 네, 그래서 무릎 공간을 조금 더 뺀 흔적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뒤에 앉았을 때 확실히 여유롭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공간적으로 어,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어, 지금 재떨인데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셨어요. 네, 지금 완전 그냥 네, 먼지 묻어나온 것도 전혀 없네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보시면 뒤에 armrest도 정말 큼지막하죠. 그리고 네, 컵홀더도 이 정도면은 여기 컵홀더에 컵 넣고 이게 딱 감자튀김 넣고 햄버거, 네, 네. <laughs> 맥드라이브 가고 싶게 만든. <laughs> 네, 정말 뒷자리 포지션도 정말 편안하고 그러고 시야까지 좋아서 제가 보기에는 정말 안전하고 가족적인 차가 아닐까 싶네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살펴봐 드렸는데요. 이 차량 끌고 올라가서 시운전도, 네, 운전 테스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운전을 위해서 외부로 나와 봤습니다. 일단은 볼보 이 엑스씨 육십 차량, 일단 디젤 차량인데 생각보다 실내에서 진동하고 소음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확실히 세이프티, 사각지대 경보장치죠. 네, 블라인드 경보장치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에 들어간 게 바로 시티 세이프티 기능인데요. 시내에서 저속 주행할 때 혹시라도 모를 그런 사람이 튀어나왔을 때, 네, 자동으로 서는 차. 그래서 이 차량 별명이 알아서 서는 차란 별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차량 한번 가속 테스트 한번 해봐야죠. 어, 지금 혹시 들었을지 모르겠어요. 어, 지금 가속 테스트 할 때 이 바닥이 아무래도 조금 이제 도장이 되어 있는 바닥이다 보니까 바퀴에 skid mark의 그 소리가 날 정도로 생각보다 출력, 그리고 거기에서 traction control이 바로 개입이 되면서 직진성을 잃지 않습니다. 오늘 그런 부분들 보면 출력적으로는 전혀 부족함을 느끼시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동일한 공간에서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봐야죠. 제가 정대리랑은 좀 다르죠? <laughs> 네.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 건데요. 브레이크 테스트, 네, 당연히 밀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 브레이크 밟을 때 이 차 핸들이 얼마나 유지가 되는지, 네, 이것도 많이 중요합니다. 네, 지금 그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볼게요. 핸들 안 흔들리죠? 네, 그만큼 브레이크 담세력부터 해가지고 양쪽 바퀴에 같은 압력으로 브레이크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핸들이 떨리거나 움직이는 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확실히 하체에서 올라온 소리도 없고 정말 관리 잘 된, 네, 정말 완벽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 이 볼보 차량 엑스씨 육십 차량 한번 시운전 해봤는데요. 이제 내려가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정말 지금 상태도 너무나도 좋고 지금 전체적으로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한번 바로 들려드릴게요. 네, 지금 엔진 소리도 이 정도면은, 네, 한 번 더 들릴까요? 네, 디젤 엔진인 거 감안했을 때 지금 엔진 소리도 상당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좀 넓게 이렇게 설계가 된 게 요것도 아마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설계가 된 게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 모든 부분들이 안전에 포커스를 맞춘 딱 정말 모든 고객님들이 꼭 갖춰야 될 그런 최고의 안전 패밀리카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은, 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등록한 이천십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달린 단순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볼보의 엑스씨 육십 디 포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 너무나도 괜찮습니다. 지금 전국 같은 등급 대비해서 최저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합니다. 네, 같은 기준에서 완전 무사고 기준에서 제일 저렴해요. 네, 그리고 지금 모두 다 좋아하실 만한 흰색이잖아요. 거기에 이제 날도 좋아지고 캠핑 가셔야죠. 에스유브이 필요한 시기에. 그리고 세이프티, 안전만. 네, 안전을 너무나도 강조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이 안전만을 강조한 이 볼보 차량, 제가 보기엔 정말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 조금 더 궁금하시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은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 그리고 구매를 원하시는데 어떤 차를 구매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전화 주시면 저희가 제일 좋은 차량으로 적합하게 맞춰서 맞춤 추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데 지금 너무 멀리 있으시다. 저희가 수원이거든요. 네, 그럼 전화 주세요. 이 차량 탁송으로도 다 진행이 가능하니까 편하시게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 앞으로도 계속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